제가 제, 아제 역할은 누워서 시작했어요 아, 아, 좀비 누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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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가 몇살 때에요? 이때가 이제 21살 때 날라다녔겠다 삐삐삐 심장 보뭐 심장 떼야되는거 아니야? 아, 아니 이거, 지금 좀비, 아니, 좀비. 지금 좀비. 아 오케이 오케이 아. 좀비에요 좀비 뭐 뭐? 그것도

이런 아인데. 너무 아까 망가졌었나? 아, 멋있다. 오. 아, 이제, 나, 이제. 멋있다, 멋있다. 아, 맞아. 어 생각난다. 너왜 이렇게 웃 옆으로 오, 오 살아 있어 가기 살아 있어 우영 딱 여기죠? 아니 이러는데 아까 뭔 춤을 추 거야? 아 죄송해요, 아크로바틱 아, 아, 안 했어요. 한한 바퀴 돌고 시작할게요. 와주. 렇게어 바뀌어. 이렇게 한 번. 아. <laughs> 아. 맞네, 맞네. 아, 20대 맞네. 때 우영이구나. 아 우영이 멋있다. 아 그동안 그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그 동안 이제 아까 일바지 입고 춤춘 거는 그렇죠. 어. 많이 급하다 이거죠. 그러니까 그때도 <laughs> 약간 그. 그런...